우리가 기본적으로 달란트 그러면 이제 재능으로 이해를 하고 있죠. 탤런트라고 원래 영어로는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죠. 이 재능인데 어떤 일을 하는데 필요한 재주와 능력과 개인이 타고난 능력과 훈련에 의해 획득된 능력을 아울러 이룬다. 여러분 잘 보시면 타고난 능력도 재능이고 훈련된 능력도 재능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타고난 것만 재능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훈련된 능력도 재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는데 필요한 능력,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탤런트라고 하는 개념이 성경의 달란트에서 왔어요. 성경에 달란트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달란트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여기 보면 어떤 사람이, 어떤 주인이 종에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기고 각각 그렇게 맡겨놓고 멀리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개념이에요. 근데 돌아오면 맡긴 것에 대해서 이제 정산을 합니다. 5달란트 맡긴 사람, 2달란트, 1달란트 맡긴 사람에게 그 맡긴 것을 가지고 얼마나 좋은 열매를 또 만들었는가 하는 것을 정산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결과적으로는 이 스토리의 결과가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를 더 남겨요. 그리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를 더 남깁니다. 근데 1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1달란트를 땅에다 묻어두고 그리고 나서 주인이 왔을 때 땅 파가지고 그 1달란트 고스란히 주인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 입장에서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래서 이 1달란트 받았던 자에게 아, 이런 악하고 게으른 놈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나머지 5달란트, 2달란트 받았던 자들에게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이러면서 동일한 칭찬을 합니다. 여러분 5달란트 남겨서 2달란트 남겨서 적게 남겼다 많이 남겨 이렇게 평가한 게 아니라 동일한 칭찬을 해요. 그거는 자세, 태도에 대한 칭찬이죠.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그냥 땅에 묻어뒀다가 꺼내오니까 역시 악하고 게으르다. 그 태도에 대한 그런 평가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한 달란트를 가져다가 뺏어다가 5달란트 받은 자에게 이제 주는 것으로 이야기는 끝나는데, 자, 이 달란트가 뭐냐면 여러분, 달란트는 무게나 화폐의 단위예요. 그래서 금이냐 은이냐 동이냐에 따라서 이게 좀 차이가 나지만 보통 은을 사용합니다. 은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으로 환산을 해요. 데나리온은 1데나리온이 숙련된 노동자의 그 하루 품삯이에요. 기술자, 숙련된 기술자의 하루 품삯. 뭐 보통 우리가 한 30만 원이라고 치면은, 그러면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1달란트에 18억이고 2달란트에 36억이고 5달란트에 90억이 됩니다. 여러분, 1달란트를 준다고 할 때도 믿을 만한 사람에게 주고 싶다는 거예요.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그 얘기를 지금 했어요. 이 탤런트는 그래서 이렇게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죠. 돈이라든지 가치라든지 일 혹은 사명 혹은 재능, 뭐 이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여행을 떠난 주인이 기대하는 바가 뭘까? 지금 맡긴 이는 맡긴 받은 이를 달란트를 주면서 믿었어요. 믿기 때문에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맡긴 이는 맡긴 받은 이에게 뭘 원할까요? 뭘 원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배신을 원할까요? 아니죠. 그렇죠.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신뢰를 원할 거예요. 나를 신뢰하고 내가 부탁한 것에 대해서 정말 소중히 여기면서 그 일을 잘 감당해 주기를 원할 겁니다. 나를 신뢰하는 거죠. 내가 믿어준 것처럼 그도 나를 믿어주기를 바란 거예요. 그런 관계 안에서 일을 맡길 수가 있고, 그리고 맡긴 사람도 그 사람을 계속 기대하고 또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나아갈 수 있겠죠. 어떤 일이든 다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나의 사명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재능을 주셨다는 믿음. 왕이, 여러분, 그 사람이, 그 주인이 돌아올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 재능, 받은 재능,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충성스럽게 거기에 신실함을 보이면서 일을 했어요. 근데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냥 땅에다가 그냥 묻어놓고 나중에 흙 파가지고 내놓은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 모두에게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거는 예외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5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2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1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한 달란트가 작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최소 18억이에요. 가치로 따지면. 그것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아무한테나 줄 수 없는 것을 한 달란트, 2달란트, 5달란트 그렇게 줬단 말이죠. 그렇게 준 우리가 그러면 그걸 가지고 어떻게 살 거냐 할 때 그 재능을 주신, 달란트를 주셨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과, 아, 뭘 그래, 그게 뭐라고, 뭘 줬겠어, 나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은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어렵고 힘들 수 있어요. 어렵고 힘든 순간이 오더라도 그때 그 순간을 조금 더 견디면서 해보세요. 좀 더. 한 걸음만 더 가보자. 안 죽어요. 괜찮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사람은 한계치를 스스로 계속 극복해 나가는 그런 능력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탤런트를 주셨다고 믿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은 인내하고 그 사람은 그릿합니다. 조금 더 견뎌보고 더 나가보는 거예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좀 더 힘을 내십시오. 그리고 한 걸음 더 가보세요. 힘든 순간에도 함부로 내게 주신 여러 가지 좋은 요소들을 쉽게 버리지 마세요. 그런 사람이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정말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달란트를 주셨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걸 믿으시고 사시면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하나님 그렇게 주셨는데 아주 소중한 것을 주셨고 누구에게 맡길까 고민하면서 주셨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주셨습니다. 우리도 주신 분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고 인내하고 견디면서 조금 더, 조금 더 열심히 나아가는, 한 걸음이라도 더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2024학년도 1학기에 우리에게 주신 모든 좋은 것들을 잘 활용하여서 그래서 좋은 열매들을 거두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